내려왔대. 초롱이가 가보라더냐? <laughs> 누나 왔다고? <laughs> 엄마 잡아먹더냐?
어디 가서 나가자 그냥 돌려 줄 것 같고 저리 들 거 같고 저리 들 것 같어.
데리고 갔어?
그래.
어. 어찌 데리고 갔대?
뜨면할 것 같지 그렇지. 저 여자는 차 안 가고 있어.
잘해.
올라오라 한다.
응. 아유, 힘들어 죽겠다.
얼른 왜 이리 와?
이쪽 오지? 이쪽 올, 뭐 이쪽 올 때도 있는 거지. 뭐 만나 밖에 있어. 추워, 추운디? 오야! 나비야! <laughs> 에이, 나비! 까꿍! <laughs> 까꿍! 에이! 어디 갈 거야? <laughs> 우리 나비 쑥곰댕이 지어졌어? 어쨌어? 아직도 쑥곰댕이 안 지어졌어? <laughs> 에? <laughs> 아이고 좋다. 초롱아, 누나 온게 반갑냐? 누나 온게 반가워. 아이고 누나 잠바 떨어진다. 아이 똥꾸야. <laughs> 에? 뭐 주라고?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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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가.
그거 주라고? 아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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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 그. <laughs> 에? 우리 나비. <laughs> 나비야. 나비야, 누나랑 놀자. 누나랑 놀자. 누나랑 놀자. 에? 나비야, 누나랑 놀자. 도망갈 거야? 안 놀 거야? <laughs> 응? <laughs> 우리 초롱이도 놀자. 놀자, 놀자. 아이, 누나 잠바 보지 말고 갔냐? 에이, 뭐야, 어째?